안녕하세요, 테슬라이프 채널입니다. 어저께 월드컵 경기장을 나서면서 영상을 계속 찍었는데 중간에 카메라 배터리가 나가기도 했었고 야간이라서 카메라 영상이 좀 그닥 쓸만하게 찍혀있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낮 시간대에 다시 한번 찍어보러 나왔습니다. 네, 출발한 지 얼마 안 되는데요. 지금 여기 에너지 그래프에 그 마이너스 쪽에 노란색 점선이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점선은 회생제동에 이만큼 제한이 걸린다는 거고요. 배터리 팩의 온도가 그만큼 낮아가지고 약간 제한을 걸어놓은 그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도 여기 아래로는 안 내려가요. 근데 주행을 하면서 배터리 팩이 온도가 올라가면서 이 노란색 점선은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이게 심한 경우에는요, 0kW 근처까지 올라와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회생제동이 전혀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네, 왼쪽 깜빡이를 놓겠습니다. Blind spot warning, 네, 전방, 카메라 누르면은 이렇게 이제서야 뜨게 되는데요. 기존 펌웨어는 그냥 상단에 띄워놓으면은 계속 나왔는데 이거는 수동으로 조작을 시켜줘야지 나옵니다. 지금 기본으로 이렇게 원래 내려와 전체 화면으로 지도가 보이게 됩니다. 항상 지도 view가 실행 중이고요. 이거를 따로 별도로 앱으로 놨으면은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게, 정말 이게 하단엔 미디어 view가 강제가 되고, 그러니까 상단에 카메라 view, 지도, 그러니까 이렇게 쓸 수밖에 없는데 이게 뭐 내려와도 이렇게밖에 안 보여요. 그러니까 지도 전체 화면이 분할 view로 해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아래쪽에 이렇게 <laughs> 깔려가지고, 예, 차 위치가 이제 카메라 view 아래로 내려가 있죠. 그러니까 이 카메라 view는 억지로 집어넣는 듯한 느낌이에요. V9 최초 버전에서는 이 정도 위치에 카메라 view가 있었다고 하는데, 개선이 된 게 이렇게 이쪽으로 상단 카메라 view, 하단 그 음악 플레이어 view를 이렇게 놓을 수밖에 없는 걸 볼 수 있습니다. UI 배치의 자유도는 확실히 제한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좀 개선이 됐으면 하고요. 지도 view를 많이 쓰게 하기 위해서 이제 항상 작동 중이게 해놨는데, 이렇게 되면 오히려 지도 view를 안 쓰게 되는 상황이 되겠죠. 이 에너지 그래프도 장거리 주행이 연속되는 경우에 자주 쓰게 되는데요. 이 경우에도 하단에 에너지 그래프 띄워놓고 위쪽에 후방 카메라 view 띄워놓는 패턴이 보통이었는데, 하여간 네, 이건 이게 뭐냐고 이게. 아무튼 이건 좀 개선이 됐으면 합니다, 정말. 그리고 이 펌웨어 V9 펌웨어를 차알못 슬기님이 먼저 이제 받아서 리뷰를 하고 계신데, 저도 비슷하게 내용은 비슷한 내용일 것 같은데, 리뷰자의 시점, 시각 그런 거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아무튼 cluster view 쪽을 보시면요, 일단 전에는 구속 구간에서 인접 차선까지 표시를 해주는데, 인접 차선 옆에 있는 차선까지 추가로 더 표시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 표시는 양 옆뒤랑 주행 차선만 표시를 해주고요. 그 옆에 옆에 차선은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자, 이쪽 깜빡이 넣어보겠습니다. 차선 변경을 완료했고요. 왼쪽에 차선 1개가 있고 오른쪽에 차선 3개가 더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펌웨어 업데이트 되면서 예전에는 지나가는 보행자도 차량으로 표시를 해줬었는데 이제 보행자로 표시가 되고요. 오토바이도 그러니까 오토바이라든지 이제 트럭이라든지 승용차 차량 종류별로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가운데 쪽에 표시되는 정보량이 많아지다 보니까 차량 표시도 줄어들었고요. 차선폭 표시도 많이 줄어든 걸 볼 수 있는데요. 차선 정중앙으로 잘 가고 있는지 이쪽 cluster view를 통해서 보기도 했었는데 차선이 되게 좁게 나와가지고 일단은 그러니까 차폭이 처음 적응이 안 되는 그 테슬라 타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었던 기능 같은데 차선 폭이 되게 조그맣게 나옵니다. 오토파일럿 4도 이제 같은 폭으로 나오죠. 다시 오토파일럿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가 된 게 blind spot warning 기능인데, 운전석 쪽 사이드 미러가 광각이 아니라 일반 미러입니다. 이거 얼마 전에 사이드 미러를 광각 미러로 교체를 했는데요, 서비스센터에서. 아무튼 이렇다 보니까 사각이 좀 많이 생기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사이드 미러 각도를 조절한다거나 숄더 체크를 더 꼼꼼히 하게 되는 습관이 들었는데요. 일단 blind spot warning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옆에 차가 지나가고 있고요. 이 상태에서 여기 나란히 있는데, 자, 오른쪽에 차가 있으니까 차선이 빨간색으로 바뀌면서, 그리고 제 차도 또 오고 있거든요. 그 사이로 잘 들어가네요.
네, 잘 들어갔습니다. 이제 꺼주고, 이걸 테스트할 때 다른 사람들 보면은 이거 완전 초보 운전자가 운전하는 거 아니야 라는 <laughs> 느낌이 들 정도로 깜빡이를 오래 켜고 있고, 타이밍도 애매할 때 깜빡이를 켜게 되는 패턴이 되는 것 같아요. 저 바깥 차선에서 한번 차선 깜빡이 한번 볼까요? 여기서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인식이 안 되는군요. 하긴 맨 바깥 차선이라고 인식을 해가지고 그래서 그럴 것 같아요. 자, 옆에 모닝 옆에 지나가면서 왜 여기서는 밟아서 추월할 만한 법도 한데, 그쵸. 한 번에 가속을 하면서 추월을 할 법도 한데 좀 머뭇거리면서 추월을 했습니다. 여기서 그냥 이렇게 되고, 네, 오토파일럿 끄고 한번 해볼게요. 끄고 오른쪽 트럭이 지나가고, 자, 이렇게 지나가는데 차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blind spot warning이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됐다 사라졌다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화물 트럭이 있는데요. 일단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야야. 일단 가속을 해보겠습니다. 그 차량의 위치와 blind spot warning에 대해서 들어갑니다. 일단 들어가네요. 네, 지금은 제가 엑셀을 밟아가지고 반대로 가속 중인 상황이었고요. 화물차 뒤는 위험하니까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밤에도 있었는데 급격하게 빠르게 접근하는 차는 blind spot warning이 이렇게 표시를 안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운전 보조장치니까요. 그걸 크로스 체크를 해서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V9이 적용된 후로 운전 습관이 바뀔 것 같아요. 클러스터 화면 보면서 깜빡이를 넣고 이제 blind spot 확인을 하고 사이드 미러도 보고, 일단은 그 계기판에 나오는 그 차선 blind spot warning 그것만 보고는 좀 불안한 게 사실이니까요. Blind spot warning 기능이 있는 다른 차들을 보면은 보통 사이드 미러 쪽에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주는데요. 테슬라 미러는 그런 기능이 없고요. 그 대신에 이번에 V9에 해당 차선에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는 걸 볼 수 있었고요. 여기서 한번 또 넣어보겠습니다. 앞에 승합차 스타렉스. 여기 차를 보내고 뒤로 들어갈 것 같은데 엑셀을 밟아서 이렇게 밀어놓고 어떻게 하나 봅시다. 그래서 앞으로 추월해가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뒤로 들어가려고 하는 것 같네요. 근데 V9 펌웨어 이후로 좀 그 차선 변경을 좀 적극적으로 이용을 할 것 같아요. 근데 기존 버전에서는 이렇게 좀 차선 변경이 여유로운 상황에서만 종종 썼었는데요. 왜 그랬냐면은 그 차선 변경을 하면서 의식적으로 핸들을 틀다 보면은 오토파일럿이 해제되는 경우가 자주 있어가지고 여유로운 길에서만 차선 변경을, 오토파일럿을 이용한 차선 변경을 했었는데, V9 버전부터는 그렇게 하지 않아서 약간의 신뢰성이 더 생긴 것 같습니다. 네, drive on autopilot 기능이 미국에서만 사용 가능하고요. 다른 나라에서는 이게 활성화되어 있지 않다고 해요. 일단은 실제로도 파일럿에 없어요. 이쪽에 하나가 더 추가가, 하나가 더 있어야 되는데, 근데 정말 이 상하단 view를 제대로 못 쓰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게 독립적으로 뭐 위아래로 놓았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이게 좀 퇴보된 느낌입니다. 이게 그 UI 배치에 대한 자유도 같은 게 없어진 거죠. 이게 전후로 웬 전기차가 있는데 앞에 사장님이 전기차를 출고하셨나봐요. 제비. 네, 지금까지 신규 펌웨어 주행 중 리뷰 영상이었고요. 네, 다음 영상은 dashcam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네, 화질이라든지 이제 저장을 위한 메모리 세팅 부분들도 한번 다뤄보고자 합니다. 네, 지금까지 테슬라이프 채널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끝!